스파이크 설치.
거기 오멘도 있었는데 오멘은 빠졌나 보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조심해. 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조심하라고.
못 하면서.
아, 나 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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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.
좋아, 가자.
아,
의무병 처치.
아니 진짜 순간 이동만
아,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내 딸피 먹었.
셋이다, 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?
또 덤볐다간 아, 그건 안.
뭐 나무.
넌 끝이야.
얘 연막 하나 깔았지.
좋아, 가자. 친구 미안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이거야. 좋아.
오.
아, 얘가
저리 비켜!
뒤에 뒤에
처치됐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저쪽 있네.
뒤에
뭘 어렵게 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여기 안에서 잠깐 대기 타고 있을 걸 그냥. 어, 여기 있었는데? 아, 잡았어?
어우, 부끄러워.
아니, 바이, 잠깐 바이퍼.
죽었네.
야, B에 B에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B에 발소리 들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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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오른쪽 한 명 있는데?
이게 이렇게 죽는다고?
시야를 훔치겠어. 궁극기 준비 완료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심장새.
장인이야?
클러치.
근데 나 스나로 대가리 때렸는데 한 방에 안 죽었어.
딱하고. 벌벌 떨어라. 눈 감으랬지. 새처치. 잘 안 보일 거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충전이 부족해.
A에 있네. 방금 총은 누구한테 생기는 거야?
충전이 필요해. 시야를 훔쳐주지. 잘 안 보일 거다.
네, 헤드라인 하면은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적 발견.
상대가 앉아버리고.
공격팀 승리.